자, 최상위 영어 올인원 학습 자료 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 어, 앱은 뭐냐면 이 최상위 영어에서 만든 올인원 자료가 있어요. 어, 올인원 자료가 있는데 그것을 앱에다가 집어넣은 겁니다. 물론 앱도 되고 당연히 피씨도 됩니다. 둘 다 가능합니다. 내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둘. 첫 번째는 올인원 자료가 무엇인지 설명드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앱에 대해서 설명드리는데, 앱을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는 학습 내용이 뭔지, 두 번째는 학습 관리는 어떻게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올인원 자료가 뭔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올인원 자료입니다. 좀 글씨가 작아서 제가 좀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보시면 어, 이게 자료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학습 단계별로, 그러니까 자료를 표로 지금 만들어 놨는데 이게 학습 단계별로 쫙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습 단계별로, 그래서 일 단계, 잠깐만, 스텝 일, 일 단계 연습, 이 단계 연습, 삼 단계 실전 이렇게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난이도별로 또 있습니다. 난이도별로 칠 단계 난이도로 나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해서 할 수가 있어요. 선택해서 난이도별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나는 어법을 하고 싶다. 어법을 나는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어법 들어가시고, 어법에서 나는 조금 실력이 부족합니다. 그럼 어법에서 첫 번째 난이도 틀린 어법 찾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나는 어휘가 좀 약한데 어휘는 좀 그래도 어, 난이도 있는 걸 하겠다. 그러면은 여기 어휘 사 단계에서 어휘 선택 또는 어휘 문장 완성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딱 표를 구성해 놨고, 여기에서 원하는 거를 들어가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 최상위 어, 영어 내신 필수 자료는요, 어, 종이 자료로, 어, 종이, 그 다음에 어, 파일로 판매가 다 가능되고 있습니다. 종이 자료도 있고 파일도 음, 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요것을 요것을 이제 어떻게 한 거냐, 어플리케이션에 집어넣은 겁니다. 어떤 식으로 집어넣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자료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게 자료 내용입니다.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다 들어가 있죠. 어떤 자료가 들어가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어가 있죠. 예, 그 다음에 문장이 있고, 그 다음에 말하기가 있고, 문제, 실전 문제 푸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단어를 보시면, 단어를 보시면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여덟 가지, 단어가 여덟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단어 목록, flashcard 등등등. 문장 있죠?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speaking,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 문제, 문제는 여러 개입니다. 그, 뭐, 그 뭐죠? 음, 지문별로 약간 상이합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있다. 개수는 다양합니다. 그래서 여기 단어, 문장, speaking 이렇게 문제가 있는데 요거를 하나씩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speaking은 고등학생은 필요 없기 때문에 speaking은 생략하고 단어, 문장, 문제 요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볼 거고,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겁니다. 문제입니다. 문제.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고 이걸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볼 겁니다. 단어는. 자, 먼저 단어 목록을 볼 겁니다. 목록. 소리를 켜보겠습니다. 무음모드인데. 기능은 많은데 핵심 기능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단어가 나와 있죠? 클릭하시면 이제 단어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단어만, 단어 해석만, 해석만 이렇게 나와 있고, 소리 당연히 나오고 클릭하면
Necessary.
이렇게 나오죠?
Equip with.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플래시 카드가 있죠? 플래시 카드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Necessary.
나오죠? 네. 알아요.
Crucial. Elaborate.
네, 좋습니다.
Elaborate.
그 다음에 단어 고르기, 이런 식으로 단어 고르기 나와 있습니다. 표현하는 거 express 됐죠? 딴 데로 돌리다, 네, distract 이런 식으로 됐고요. 어, 해석 고르기도 있습니다. 뜻 고르기죠.
Necessary.
necessary 여기 필요한, 그다음 express 이렇게 하고요.
Express. Expert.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word matching 나오죠. 정들인, 공들인, elaborate 어디냐 이게 쭉 보시면 여기 있죠. 네, 표현하고 나타내는 거 express. 어, 왜 이러지? 이렇게. 아, express죠? 네, express 어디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힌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다음. 다음에 뭐, word crash, 그죠? 뭐 이런 거. 이거 단어 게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트 하면 이렇게 단어들이 나오는 거 있고요. 네, 여기다 뭐 쓰시면 되고, 그리고 단어 써보기 이렇게 직접 쓰, 예, 쓰는 거 있고요.
Be used to v.
어, 이미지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미지. 이거 딱 보니까 음 뭐냐, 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요. 문장, 예, 문장 보시면 문장 목록 당연히 나오고요. 문장, 문장 해석, 해석 이렇게 나오고요. 한번 질문 한번 볼까요?
Experts on writing say, and quote, get rid of as many words as possible.
이런 식으로. 그렇죠?
And quote.
좋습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순 배열 있죠? 상중하, 여기 잠깐만요.
이제 여기 문장 연습할 때는 이렇게 난이도가 상중하 이렇게 난이도가 있고요. 여기 빈칸 써 쓰는 거 쓰는 것도 난이도가 있고요. Grammar가 있습니다. Grammar 같은 경우도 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체 선택하는 거, 전, 관사 제외, 뭐 전치사 제외 이런 선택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어순 배열 한번 보겠습니다. 하 나오죠? 네. 그러면 expert on writing says get rid of as many words possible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다음에 each word must do something important 이런 식으로 쭉 나오죠. 네. 뭐 여기 보면은 뭐 시간 나오고 막 다 기록되는 게 있죠. If it doesn't get rid of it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빈칸 써보기는 직접 쓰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써야 되고요.
Experts on writing.
네. Grammar 에이아이 여기 쭉 나오는데 잠깐 좀 확대 좀 해보겠습니다. 네. Grammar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요. 아, 잠깐만요. 조금 줄여야겠네요. 네, Grammar 에이아이 여기 보이시죠? 보신 것처럼 이렇게 뭐 관사 제외, 뭐 동사 뭐 있는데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관사 제외한 상태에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Experts on writing say, experts on writing say, and quote, get rid of as many words as possible.
소리 줄이고 안 나오게. 음.
And quote.
Expert on writing says get rid of 음, as many words as possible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르죠?
Each word must do something important.
Must 이렇게, 그죠? 여기서 여기서 고르는 겁니다. done이냐 do냐 does냐 이렇게 do 이런 식으로 되죠? 여기 소리는 안 나오게 다 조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소리가 나왔는데 소리는 안 나오게 조정 가능합니다. Speaking 빼고요. 자, 하이라이트 나왔습니다. 문제 shuffle 기능이 있습니다. 보기 shuffle. 잠깐만요. 문제 shuffle, 어, shuffle 기능도 있어가지고 섞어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잘 보십시오. 자, 한글 티에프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보시고, 요 내용을 보고 이게 true나 에, false냐를 찾는 겁니다. 잠깐만요. 여기 지문이 나와 있죠? 예, 지문이 나와 있습니다. 이 지문을 보시고 요게 잠깐만요. 이거 다른 색깔 할게요. 말로 생각을 전달하는 거 쉽다 어렵다? 예, true냐 false냐 이걸 풀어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전달하는 건 쉽다 false. 네. 글을 쓸 때, 글을 쓸 때 모든 단어가 중요해야 한다. true냐 false냐? 음, false 이런 식으로. 복잡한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글로 표현하는 게 표현하는데 더 적은 단어가 필요하다. true냐 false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한글 티에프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 영어 보겠습니다. 영어 티에프 문제도 있습니다. 이렇게 Writing should be as con, uh, concise as possible. 이게 맞는 말이냐 틀린 거냐? True죠? True. 네, 지문을 보고 true. 그 다음에 the same rule applies to speaking as it does to writing. False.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일치 문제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객관식도 있습니다. 내용 일치 문제. 자, 글쓰기 전문가들에 따르면 불필요한 단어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 일 번 텍스트 전용합니다. 자, 좀 작게 하겠습니다. 이 번 더 설명적 단어로 대체합니다. 없애, 없앱니다. 뭐뭐뭐뭐 뭐 해당 사항 없습니다. 그죠? 예. 없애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어, 그 다음 유형별 문제 있습니다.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유형별 문제. 잠깐만요. 여기 지금 문제가 되게 종류가 많은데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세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핵심 내용인데 유형별 문제를 잠깐 보겠습니다. 에, <clears throat> 여기 유형별 문제가 있는데 지금 예, 보면은 아홉, 구가 있어요. 구. 이렇게 구. 그래서 지금 아홉 가지 유형을 연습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홉 가지 유형을 연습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형별 문제인데 거기에 이제 유형이 아홉 가지가 들어간 겁니다. 보겠습니다. 자, 글씨 좀 작게 할게요. 예, 순서 문제죠? 예, 순서 문제입니다. 순서 문제. 순서로 올바른 것은 A, B, C 중에 어떤 게 맞느냐? B, A, C가 뭐 맞느냐? 순서 문제. 다음. 문장 삽입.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문장 고르십시오. 주어진 문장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고르십시오. 문장 삽입. 네. 다음. 어법. 어법상 틀린 것 고르기. 네, 있죠? 어법상 틀린 것 고르십시오. 그 다음에 어법상 맞는 것끼리 짝지어진 것은 이런 문장. 그 다음에 틀린 어휘 고르기. 네, 틀린 어휘는 누구냐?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요거는 맞는 어휘 고르기. 맞는 것끼리 짝지어진 어휘 고르기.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수 없는 단어는, 여기 빈칸 들어갈 수 없는 단어는 get rid of냐 뭐냐, 뭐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빈칸 에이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법상 어색한 것만 고른 것은 여기서 여러 가지 선택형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되고 제출하기 하면 뭐 이렇게 나옵니다. 테스트 결과 스터디 맵 다시 하기만 나오고 해설 보러 가기 나오고. 자, 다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약문 연습 보겠습니다. 요약문, 이 문제 상당히 만들기 어려운데 어, 지금 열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텐이 있는데, 그래서 어, 지문 하나가 있는데 한 지문당 예, 요약문이 몇 개가 있냐면 요약문이 열 개씩 들어있어요. 그죠? 지문 하나에 요약문 열 문제씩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자, 이십이 번, 이십이 년 구월도 고일 이십이 년 구월 이십 번 문제의 요약문 첫 번째 거. The difference between 뭐뭐뭐뭐 A 빈칸 required to 뭐뭐뭐 뭐뭐 B 빈칸 A, B에 들어갈 말 뭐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선택하고 다음 또 요약문, 자, A에 들어갈 게 뭐냐? The nature of 뭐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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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the absence of, 그죠? 요약문이 지금 문제가 지문을 하는데 다 요약문이 다르게 나오죠? 이렇게. 그죠? 다 다르죠? 보시면 다 다르죠? 다릅니다. 다르죠? 앞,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앞에를 the nature of, the absence of in speaking, the inability 이렇게 막 나오죠? 이런 식으로 요약문 열 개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약문 나오면 다 맞는 거죠. 그 다음 실전 문제 있습니다. 중요한데요. 자, 지금 실전 문제가 약간 다른데 여기 보면 열다섯 문제를 넣어놨습니다. 열다섯 문제를 넣었는데 이것은 그냥 다양한 유형이 나옵니다. 열다섯 개입니다. 열다섯 개인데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문제 집어넣어놨습니다. 네. 그리고 어, 유형이 다양합니다. 다양한 유형입니다. 유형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 봅시다. 자, 내용 일치 문제 나왔죠? 네, 내용 일치 쭉 어떤 게 어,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자, 쭉. 그 다음 볼까요? 어법상 어색한 거 골라보기 나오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순서 문제 나오네요. 네, 순서 문제. 자, 기존에 있는 문제랑 약간 다른 겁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유형만 같지 문제는 다르게 낸 겁니다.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뭘까요? 여기 빈칸 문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단어가 어느 걸까요? 그죠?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단어가 뭘까요? 어, 그 다음에 글의 순서 문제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네, 삽입, 문장 삽입 들어가고요. 제목 문제 나오네요. 제목 문제도 나오고 다양하네요. 네, 그 다음에 알맞은 어휘 문제 나오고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어, 어휘 나오고 제목 문제 나오고, 그죠? 그리고 뭐 어법 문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제목 문제 나오고 막 나오죠? 그 다음에 삽입 문제 나오고, 그죠? 네. 요거는 전부 주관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관식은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전부 백 퍼센트 객관식 문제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기. 자, 이렇게 이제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관리입니다. 예. 자, 여기 학생이 있는데 이름을 일부러 예, 동그라미 쳤습니다. 자, 관리가 있는데 관리가 들어가면 자, 날짜별로 볼 수 있고 과제별로 볼 수 있고 이제 분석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날짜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날짜별로. 그러면 이제 학생이 이제 한 개 날짜별로 나오는데 화요일 날 오월 이일 화요일 보겠습니다. 십이라고 나와 있죠? 클릭하면 이제 공부한 내용이 쭉 나와요. 네, 뭘 했는지 쭉 나와요. 학습일, 점수, 리포트 나오고요. 리포트 클릭하면 리포트 쫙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다 복사해서 보낼 수 있어요. 링크 있죠? 아, 링크 복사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쭉 정답률 해서 틀린 거 다 나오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과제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과제별. 예, 과제별로 이제 이제 어, 한 개 쭉 나오는 거야. 무슨 과제를 했는지 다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클릭하면 이런 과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리포트 보면 이렇게 또 리포트 딱 나오고요. 쭉 정답률, 단어, 문장, 네, 이렇게 쭉 이건 다 맞았네요. 어, 틀린 문장 여기 있네요. 어떤 게 틀렸는지 쭉 나오네요. Grammar 에이아이가 틀렸네요. 네. 어? 보고서 나오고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석 나옵니다. 분석 들어가시면 이제 월별 분석 나오죠. 오월달 총 단어는 이천 개 했습니다. 다 했다는 얘기예요. 모든 단어를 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주 틀린 단어 top 텐 나오고요. 최근 삼 개월간 학습량, 학습량, 테스트 결과 비교 등등등 나옵니다. 학습 리포트, 문장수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고, 사월도 볼까요? 사월 이런 식으로 사월, 사월도 삼월 천사백 개, 어, 잠깐만요. 이월 팔천 개, 일월 만, 뭐야, 만 삼천 개 이렇게 많이 했네요. 이런 식으로 역시 복사해서 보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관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